스팀 보일러는 산업 및 상업시설에 필요한 필수적인 원료인 고압의 스팀을 만들도록 설계된 특수 설비입니다. 그렇다면 스팀 보일러 시스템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모든 보일러의 기본 원리는 동일합니다. 여기서는 수관 보일러를 예로 들어 살펴보겠습니다. 수관 보일러에서는 보일러관 내부의 물을 가열하여 순환시키면서 고압의 스팀을 만듭니다. 버너를 사용하여 물이 들어있는 배관의 외부를 가열합니다. 배관 안의 물은 스팀이 되면 스팀 드럼으로 올라갑니다. 스팀 드럼에서는 고온의 물에서 분리된 스팀이 스팀 배관을 통해 시설로 분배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스팀은 가열 공정, 난방, 터빈 구동 또는 공정에 직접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열을 빼앗긴 스팀은 응축되어 물로 바뀌는데 이를 응축수라고 합니다. 스팀 트랩은 스팀에서 응축수를 효율적으로 분리하여 탈기기로 돌려보내 보일러 급수로 사용되게 해줍니다. 물이 스팀으로 변환될 때 용존 물질은 보일러 관수에 남아 농축됩니다. 따라서 blowdown을 통해 농축된 보일러 관수의 일부를 제거하여 용존 물질 농도를 적정 범위 내로 관리해야 스케일, 부식, carryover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blowdown으로 인해 보일러 내부 수위는 낮아지게 됩니다. 적정 수위를 유지하려면 급수로 물을 보충해야 하며 급수는 회수된 응축수와 보충수가 혼합된 물입니다. 응축수와 보충수의 혼합은 보통 탈기기에서 이루어지는데 탈기기는 보일러 시스템에 부식을 일으킬 수 있는 용존산소 및 기타 가스를 제거하기 위해 급수를 가열하는 설비입니다. 보일러의 압력과 스팀의 용도에 따라 보충수로 연수를 사용할지, 이온 교환수를 사용할지 또는 RO수를 사용할지 결정합니다. 여기서는 연수기를 예로 살펴보겠습니다. 물을 스팀으로 변환하는 데 사용되는 에너지가 보일러 운전 비용에서 가장 큰 요인입니다. 보일러 수처리 프로그램은 이러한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blowdown을 최소화하면 배수구로 낭비되는 열 에너지와 용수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단열성 스케일과 고착물을 최소화하면 스팀을 만드는 데 필요한 연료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부식을 최소화하면 설비 가동 중단 문제와 안전 문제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응축수 회수율을 극대화하면 열 에너지를 절약하고 보충 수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스팀보일러 시스템을 운영하는 데 있어 수처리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므로 전문 지식을 갖춘 숙련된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보일러 수처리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02-3482-2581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